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사람 가운데 유대인으로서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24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언변이 좋다는 말이 말만 많다는 말과는 확연히 다른 표현입니다. 언변이 좋다고 말하는 것은 똑같은 이야기라도 전달력이 있고 호소력이 있는 그런 것을 가리키지, 아, 말 참 잘하더라 하는 그런 어떤 말 많은 것하고 말 잘하는 것하고는 다른 언변이 좋다 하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뒷받침을 하는 내용 가운데 보면 성경에 능통한 자라, 성경에 능통한 자라. 우리 직분자들에게 제가 묻고 싶은 말씀 가운데 하나가 성경을 몇 번이나 읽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려다가 또 뭔가 이렇게 좀 성경을 많이 보신 분들은 자신 있게 대답하지만 또 못 보신 분들은 또 이렇게 민구스러워 할까 봐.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그 서약할 때에 서약 내용 가운데 하나를 이렇게 좀 삽입을 하려고 그래요. 우리 임직받는 분들에게 받는 서약 가운데 한 가지를 더 하려고 그러는데, 임직받고 1년 내에 성경을 뭐 3번, 4번 보라 그러면 부담이거든요. 근데 석삼주 하루 석장, 주일날 5장을 보면 한 번은 볼 수가 있어요. 한 번은. 그래서 부담을 좀 덜 드리면서 직분 받고 1년 내에 성경 한번 읽으시겠습니까? 라고 묻고 싶어요. 성경에 능통한 자는 되지 않더라도 성경을 이렇게 찾을 수 있고, 또 우리가 직분자가 되면 어떻게 보면 여기 아볼로처럼 좀 성경에 밝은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우리 특별 새벽기도 하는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에게 주문한 것 중에 하나가 큐티는 계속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도 큐티를 해요. 어제 내용 가운데 보면 예수님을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예수님이 밝히 보여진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자꾸 묵상하는 사람, 되새기고 하면 여러분 어떤 성기 하나님의 말씀은 신기하다고 표현하지만 신기한 게 아니고 너무나도 능력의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누가 어떤 설명을 통해서 알지 못하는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계속 반복해서 읽다가 보면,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시편 1편 가운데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이렇게 계속해서 되뇌다가 보면 어떤 유명한 설교자의 설교 내용보다가도 내 마음에 절실하게 내 형편과 처지 따라서 역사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우리 영혼과 골수와 우리 심령을 쪼개고도 남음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하다가 보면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제가 성경을 이렇게 여러 번 읽기 전에 한두 번 읽었을까 할 때 이렇게 기도하는 분을 따라서 삼각산에 가서 기도하다가 성경을 이렇게 읽는 가운데 시편 73편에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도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그 말씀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그 말씀을 계속 되뇌이는 가운데 하는, 제가 그때 조금 여러 가지 상황으로 힘들 때거든요. 어린 나이지만은. 그래서 그 말씀을 부여잡고 하는데 내가 바라볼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음성이더라고요. 어려우니까 형님들 생각도 하고 어머니 생각도 하고 나를 아는 사람들의 생각도 하고 도움을 줄 만한 사람들을 생각나기도 하고, 그런데 그날 저녁에 기도하다가 그 말씀이, 제가 성경을 한 두 번째 읽을 때였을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다가오는 가운데 그날 저녁에 밤새도록 기도하고 하는 가운데 그 말씀을 되뇌이고 되뇌이는데 어떤 주석가나 누가 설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근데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도 주밖에 사모할 자 없나이다. 그때 그 음성이 너는 주님만 바라보라고 하는 음성으로 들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새벽녘에 막 찬송을 부르는데 어떤 찬송이 나오는가 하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시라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그 찬송을 이렇게 동이 트면서 했던 그 쪽을 향해서 두 손 높이 들고 찬송하고 하는데 그 모든 염려와 근심들이 이렇게 떠나가는 그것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어떤 유명한 설교자의 설교도 아니고 누가 그 말씀을 나에게 이런 내용 풀어준 것도 아니고, 근데 말씀을 쭉 읽다가 그 말씀이 들어오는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편 1편이라든지 하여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읽는 가운데 뭔가 내 마음속에 다가오는 그런 말씀을 읽게 되면 어떤 주석에 있는 내용보다가 어떤 설교자의 설교를 듣는 것보다가 내가 어떻게 표현은 못하지만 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식도 꼭꼭 씹으면 음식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묵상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우리 어떤 삶의 상황 따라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 아볼로는 성경에 능통한 자였지만 세례 요한의 세례만 알았더라 하고 하는 것은 회개 세례는 알았는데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주시는 그 성령의 역사는 그에게 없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가운데 또 그곳을 떠나서 아가야로 갈 때에 그가 이러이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게 해줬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면은 바로 그가 성경으로서 그리스도를 증언했다 그랬습니다. 바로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했다. 성경으로서. 여러분, 유대인들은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율법사들은 말씀에 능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볼로가 말씀에 능통해서 예언되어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메시아임을, 예수가 메시아임을, 그리스도임을 바로 그가 전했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28절 하반절에 보면 다 같이 따라합시다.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라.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나 이들의 말을 오히려 더 앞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임을 선포하는 가운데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그것보다 더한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한 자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번에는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다음부터는 임직자들 하고 그 부인이나 남편들이 함께 참석해서 이렇게 교육을 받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 제가 오늘 본문과 조금 상관이 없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더라도 유익된 거니까 그냥 조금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직분자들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받을 분들도 마찬가지고, 제가 오늘 그 가족들에게 특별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직분은 교회 안에서 직분이에요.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직분이지 교회 밖에서도 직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되지만은 교회 안에서 직분이지 교회 밖에서 직분에 걸맞는 삶을 살 때 그 직분이 사회적인 지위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제가 목사잖아요. 목사지만 이 교회 안에서 목사고 성도 교회와 연관 지어질 때 제가 목사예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가정에 가잖아요. 가정에 가면 아내에게는 남편이에요. 남편. 아내에게는 남편이고 아이들에게는 아버지예요. 아버지. 가정에 가서도 제가 목사가 아니에요. 남편이에요. 그리고 아버지예요. 그런데 여러분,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식 그 관계 속에서 어떤 실수와 부족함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왜 그러냐고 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꼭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당신이 목사인데, 당신이 장로인데, 안수집사인데, 권사인데 가정에서 절대로 이런 표현 쓰면서 공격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의 영혼을 자꾸 병들게 하면 그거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사탄의 역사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면, 아, 그러면 내가 사탄이란 말이냐고 말하지만 사탄이란 말이 아니라 우리들의 언어 생활이나 그런 어떤 것들을 통해서 마귀가 틈을 타요. 마귀가. 사탄이 틈을 타요. 그래, 나 같은 게 뭐 목사냐, 나 같은 것이 뭐 안수집사냐, 에이그 그냥 관둬버리자. 교회 안 나가면 그만이고, 그냥 속된 말로 말하면 개쎄라 세라 돼버리면 누가 손해예요? 그런 경우들이 왕왕 있다니까요. 왕왕. 예? 왕왕 있어요. 제가 아는 저희 교회 가끔 가다가 그 어머님이 요새 여기 계신지 모르겠는데 예성병원에 계셨어요. 지금도 계신지 모르는데 그 목사님이 백령도에서 목회 참 잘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그 교회 집회도 갔었고 정말 인품적으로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목회를 안 하셔요.
목회를 안 하게 된 동기가 뭔가 하면, 그분은 사모님이 그런 건 아니에요. 사모님이 그런 건 아닌데 누가 그분에게, 정말 소심한 분이 그분에게 당신이 목사냐 소리 한마디를 했어요. 그리고 그 말을 들은 그분이 그래 맞아, 나는 목사 자격이 없어. 그리고 나서 목회를 내려놓고 지금 목회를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수없이 설득을 했어요. 그리고 너무 인품도 좋고 실력도 있으시고 정말 많은 재주도 가졌어요. 백령도 사곶교회라고 계실 때에 그 교회가 시험 들었을 때에 누가 그분에게 삿대질하면서 말 한마디 한 거예요. 근데 그분은, 제가 그래서 그거 혹시 목사님 기도하면서 결정했다고 하지만 사단의 역사인지도 몰라 그랬더니, 아니요 목사님, 저는 정말 정말 하나님 앞에 목사를 시험받아서 그냥 제가 그분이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그런데 나는 아무래도 자격이 없는가 봐요. 그러니까 나보고 당신이 목사냐 그러지요. 그리고부터 목회를 안 하고 그냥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목회하는 사람 못지않게 하나님 일을 해요. 근데 목회를 안 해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제발 좀 가정에서 장로님 부인, 이제 여기서 이제 부인이라고 권사님이 집사든지 간에 장로님 부인들이나 또 우리 권사님 남편들이나 제발 가정에서 교회 직분을 들먹거리지 마세요. 예? 그래가지고 당신이 권사야, 당신이 안수집사야, 교회 안에서 직분이지 가정에서는요 남편이 돼야 되고 아내가 돼야 되고 아버지가 돼야 되고 그래야 돼요. 그런데 분리하면 그걸 가지고 무기를 삼아요. 예? 여러분, 그거는 그 사람의 영혼을 병들게 해요. 그래서 저도 가장 듣기 싫은 소리가, 우리 사모가 그런 소리 안 하지만 만약에 우리 사모가 제가 뭐 좀 이렇게 할 때 당신이 목사냐 그러면 저는 그 소리가 최고 듣기 싫어요. 누가 말하든지 간에, 누가 말하든지 목회하는 사람이 목사 자격에 대해서 난 목회합니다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는 다시 태어나도 목회하고 싶어요. 왜? 목회가 좋아서가 아니라 좀 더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 싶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이 <coughs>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공격하는 무기가 돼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성도님들에게 제가 당부 드리는데, 가정에서 직분을 들먹이지 마세요. 직분을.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떤 거래나 어떤 이유가 있어서 안 좋은 관계 속에서도 제발 직분은 건드리지 마세요. 직분은. 예? 뭐 그냥 이럴 수가 있냐 저럴 수가 있냐 할지 모르지만, 예? 네가 권사가 돼가지고 네가 장로가 돼가지고 네가 집사가 돼가지고 이런 소리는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서리 집사님이 됐든 우리 안 집사님이 됐든 간에 교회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직분을 가지고 그 사람을 들먹이면 결국은 하나님을 들먹이는 거예요. 무엇과 같은지 아세요? 무엇과 같은가 하면, 제가 강원도 고한에서 목회할 때 시장을 이래 지나가는데, 여러분에게 두 번인가 얘기한 기억이 나요. 지나가는데 아들이 아버지를 막 이렇게 구타하는 광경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기 새끼냐고 그러고 그러는데, 광산에는 옛날 새끼아마라 그래가지고 그 이제 다른 말로 말하면 선산부인데 하여튼 모르겠어요. 톱하고 도끼하고 이렇게 메고 댕겼어요. 그러니까 그걸 톱하고 도끼하고 메고 퇴근하는 사람이 그 이놈의 새끼 내가 때려 죽인다고, 네가 임마 인간이냐고 막 그러니까 설마 때리겠어요. 아버지가요 벌떡 일어나더니 그 사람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걸 그래도 새끼라고 감싼다고 막 사람들이 욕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서 조금 이제 오래 그래도 살았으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가 소리를 질렀어요. 뭐 하는 거냐고, 다들 가라고, 뭐가 구경 났냐고. 그리고 소리를 지르고 난 다음에 그 아들에게 이건 아니잖아. 어? 그러니까 고개를 푹 숙이고 잘못했다 그러더라. 아버지가 이렇게 해서 하여튼 데리고 갔는데 사람들이 다 뭐라고 말한가 하면 저걸 새끼라고 이야기하는 가운데 뭐를 몰랐던 사람들은 누집 새끼야 누집 새끼야 그러면서 약 욕을 하는 거. 그리고 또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때리려고 하니까 또 막 오히려 그 때리려고 하는 사람을 또 막 뭐라 그러고 하니까 막 이제 사람들이 또 역으로 이야기도 하고. 여러분, 교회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막 일컬으면 안 돼요. 우리는 여러분, 다윗과 사울의 다윗과 사울왕의 경우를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무단히 애썼어요. 그러나 다윗은 피해 다니고 얼마든지 사울을 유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그러나 절대로 그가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사울을. 그리고 다윗이 어떤 경우도 사울에게 자기 자신이 보복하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유해를 간 적도 없고 위협한 적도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피해 다니고 하나님 앞에 오히려 기도하고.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교회에 남편이 예를 들어서 저도 목사고 우리 부목사님들도 있고 또 우리 장로님들도 계시고 하지만 우리 아내나 남편들에게 제가 간곡히 부탁하는데 가정에서 그것을 가지고 무기 삼으면 하나님이 안 기뻐하세요. 그 세우신 하나님을 오히려 욕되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막 심하게 싸웠다. 당신이 마마마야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당신을 세운 사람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임직식을 앞두고 오늘 저녁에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빌리고 빌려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그런 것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어느 청년들 집회하는 데 가서도 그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가 당신들 눈에 볼 때, 어머니가 눈에 보일 때에 아버지 어머니로 보여야지, 아, 우리 아버지가 직분이 뭔데 우리 어머니 직분이 뭔데 저게 뭐야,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누가 병이 드느냐? 자기 신앙생활, 자기 영혼이 병들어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들이나 뭔가가 아닌 것 같을 때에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뭔가가 정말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많은 부목사님들이 지나가는 가운데 우리 소수의 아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 계시고 모르는 분들은 모르고 계시는데, 정말 어떤 윤리적인 것이 목회 윤리에는 걸리는 건데 세상적 도덕 윤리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세상적 도덕 윤리보다가도 하나님 앞에 더 큰 범죄였어요.
그거를 알게 되었어요. 저도 알게 되어졌고 같이 일하던 부교역자들도 알게 되어졌고. 그래서 제가 불러서 이야기했어요. 절대로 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장로님들에게나 어떤 성도들에게나 이 시간 후에 절대로 발설하지 말고, 본인에게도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앞에 당신의 양심대로 하고. 그러니까 이튿날 사표를 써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여기서 계속 있으라 소리는 당신이 더 괴로울 거고, 단 한 가지 길 열릴 때까지는 아무 말하고 있어라. 그 대신 평생 평생 다시는 두 번 다시는 그러면은 안 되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내가 회개하라고 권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길 열릴 때까지 잘 있다가 그리고 가라 그랬어요. 저는 그 사람의 어떤 그런 실수 때문에 내가 뭔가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본인이 있다가 길이 열려서 갔어요. 갔는데 뭐 열흘이 지나고 보름이 지나도 아무 연락이 없어요. 그런데 나는 그냥 내 역할 한 걸로 끝나자. 그리고서 이제 이렇게 있는데 한 3개월인가 4개월 지났는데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아무개인데 정말 죄송합니다. 모르는 분들은 저보고 왜 보냈냐 뭐 했냐 그렇게 하신 분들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러나 절대 발설 안 했어요. 내가 살해 오해를 받았지 얘기 안 했어요. 한 3개월 있다가 전화 왔더라고요. 목사님, 가자마자 전화하려고 했는데 전화할 용기가 없었어요. 다시는 그 일 반복하지 않을 거예요. 목사님 고맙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작년인가 어디서 이렇게 정말 우연히 한번 만났어요. 만났는데 너무 본인이 반가워하고, 그리고 거기서 또 한 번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길가에 갇혀온 데 가서 이제 제가 뭐 커피를 산다 그러길래 내가 사라 그러면 커피 먹고 당신이 사면 안 먹는다. 그리고 저는 제가 커피 한 잔 사주고 그냥 지나간 소리로 그냥 뭐 지나가는 소리라도 다시는 그러지 말라 소리도 안 했어요. 왜? 본인이 더 잘할 거니까. 예? 그래서 같이 커피 마시고 그냥 기도해주고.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경우라도 그런 걸 일컬으면 안 돼요. 일컬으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가정에서 이거 지켜주셔야 돼요. 지켜주셔야. 그래서 당신이 안수집사인데, 당신이 권사인데, 아니 집에서는 왜, 집에서 뭐 재직해요 지금? 집에서 당회하냐고요. 예? 당회는 교회에서 하고 재직회도 교회에서, 남전도 여전도도 교회에서 하는 거지 집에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내나 남편이나, 그래서 우리 이제 권사님으로 세워지면 또 남자들이 아이고야 권사가 돼가지고 꼴났다. 그거요, 하나님 욕하는 거, 하나님 욕하는 거. 예? 안수집사가 돼가지고 당신 그게 뭐야? 그 입 밖에도 내면 안 돼. 입 밖에도, 입 밖에도, 입 밖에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그것은 꼭 금도로 지켜주셔야 돼. 그것은 우리 요번에 임직받는 분들뿐만이 아니고 우리 임직받은 분들도 그동안에 혹시 가정에서 생각 없이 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앞으로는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아무리 부부가 피 터지게 싸우더라도, 뭐 피 터지게 싸울 일도 없겠지만 싸우더라도 절대로 교회 직분을 가지고 거론하지 말아야 돼요. 아, 이러면 또 받는 사람들은 아 할지 모르지만 그것도 아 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예? 우리 직장에 가서도 어디 가든지 간에 우리는 직분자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어제 우리 직분자들 교육을 했는데 저도 은혜를 받았고 듣는 분들도 좋았을 거예요. 그지요? 제가 또 좋았을 거라 그러면 아니라 소리는 못할 거고. 예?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려져야 돼요. 여기 아볼로처럼 언변이 좋은데 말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하고 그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담대하게 증거하고 유대인을 이겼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무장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오히려 우리가 어디서든지 이 아볼로처럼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예수가 구세주고 메시아임을 뭘로? 말씀으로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무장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에도 우리 귀한 말씀을 대하였고, 또 우리가 가정에서 어디서든지 간에 우리가 직분자지만은 이 직분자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아픔을 주거나 상처를 주거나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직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고 위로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